네, 오늘 설교 제목은 내가 원하는 한 가지고요. 우리 찬양으로 어, 설교를 먼저 열어가고자 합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다시 한번 더 고백합시다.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한 가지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내가 원하는 한 가지가 이거였다면 주님이 원하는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전도 여행을 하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전도 여행을 하다가 한 마을에 이르게 됩니다. 그 마을에는 마르다라고 하는 여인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마르다는 두 명의 형제 자매가 있었죠. 그의 여동생은 마리아였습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신의 향유를 부어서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던 그 여인입니다. 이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 동생이었고, 또 이 마르다에게는 오라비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 오라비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나사로입니다. 나사로. 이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찾아가셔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 주셨습니다. 이처럼 마르다는 예수님과 깊은 연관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마리아와도 그렇고 나사로와도 그렇고, 이 마르다는 예수님이 자기 마을에 오셨다고 하셨을 때 그냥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자신의 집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오늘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마르다의 집에 예수님과 제자들을 초청하는 이야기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열심히 전도 여행을 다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였습니다. 이 예수님은 전도 여행 가운데 어땠을까요? 시장하시고 피곤해하시고 힘들었을 겁니다. 이제 자기가 사랑하는 나사로와 자기에게 극진됐던 마리아, 그리고 그의 누이자 언니인 마르다 집에 도착하게 된 거죠. 마르다는 예수님을 그냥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열심히 준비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실력을 발휘해서 이것저것 분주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열두 명의 건장한 사람들, 얼마나 잘 먹을까요? 예수님 포함해서 열세 명. 근데 예수님 주변에는 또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최소 열세 명, 그리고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열여섯 명. 열여섯 명의 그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할 겁니다. 이것 저것 난리가 났습니다. 마리아는 너무나 너무나 바빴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마리아는 어떻게 하고 있죠? 예수님 편에 탁 붙어가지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실까 싶어가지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예수님만 보고 있습니다. 마리아, 마르다가 바쁘던 안 바쁘던, 언니가 이리 치던 저리 튀던, 냄비 뚜껑이 열리건 끓고 난리가 나던 아무 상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마리아는 예수님의 음성만 듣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고 마르다는 화가 났습니다. 두 사람에게 화가 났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두 번째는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아무 말씀하지 않습니다. 눈 언니에게 가가지고 도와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마르다는 예수님께 먼저 화가 났던 겁니다. 두 번째로 마르다는 마리아에게 화가 났습니다. 언니는 이렇게 바쁜데 마리아는 농땡이 치는 거죠. 혼자서 예수님 편에 탁 앉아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으니 이 속에서 열불이 나는 거죠. 어떻게 이 언니가 이렇게 바쁜데 어? 한 개도 안 도와줄 수 있지? 라고 하면서 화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마르다의 화가 정당합니까? 안 정당합니까?
제가 볼 때는 정당합니다. 예수님 너무하잖아요. 예수님하고 제자들 때문에 음식 준비하는데 마리아가 안 도와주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고 농땡이 치고 있는 마리아에게 아무 말씀하지 않으니까 화가 나는 거죠. 그리고 마리아, 언니가 그 정도로 하면은 최소한 숟가락이라도 좀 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게 웃기십니까? <laughs> 어, 이런 코드에 웃으시는 분도 있네요. 숟가락 젓가락에도 놔야죠. 물이라도 좀 얹어 놔야죠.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의 화는 정당합니다. 적어도 우리가 볼 때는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셨을 때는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화가 난 마르다에게 오늘 뭐라고 하셨을까요? 함께 말씀을 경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상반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상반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마리아야, 빨리 가서 마르다 언니를 도와라 라가 아닙니다. 우리의 예상을 뒤엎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문서로, 문자로 좋게 보이지만 마리아가 아니라 마르다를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야, 너 이렇게 분주하게 하지 마. 나 이렇게 분주한 거 원하지 않아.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고 오히려 마르다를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라는 겁니다. 풍부한 음식이나 거대한 대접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한 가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한 가지는 바로 자신과 함께하는 겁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 속에 우리 자녀들은 부모와 함께하는 것보다 엄마 아빠가 웃는 것이 더 좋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죠? 인상 쓰고 화내고 있는 부모님과 이십사 시간 있으면 자녀들 죽을 맛일 겁니다. 안 그럴 것 같습니까? 사실은 자녀들이 죽상치고 있으면은 부모된 나도 죽을 맛일 것 같아요. 이놈의 자식이 왜 저럴까? 어떻게 하면 저 인생이 풀릴까? 그죠?
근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거였어요. 함께 하는 겁니다. 음식, 거대한 대접이 아니라 네가 나와 함께하는 것이 내가 가장 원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발치에 앉아서 교제하기 원한다. 네가 내 얘기를 듣고 내가 너의 얘기를 듣기 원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하반절입니다. 뭐라고 읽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마르다의 모습이 아니라 마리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편은 바로 함께 대화하고 내 말을 경청하고 나와 함께 웃고 교제하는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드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주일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혹시 너무 분주해서 주님과 교제하고 함께하는 것을 잊어버리지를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한 가지를 원하셨습니다. 마르다가 아니라 마리아의 모습을 원하셨다는 거죠. 게리 채프만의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사실은 집집마다 다 꼽혀져 있던 책이죠. 아닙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세 권 정도는 집집마다 꼽혀져 있어야 되는데, 어떤 거냐면 목적에 이끄는 삶. 옛날에 장난 아니었습니다. 안 읽어도 한 권씩은 있어요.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 뭐 요만한 책이지만 단행본도 있습니다. 엄청나게 책이 많이 나왔어요. 또 한 가지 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책인데 옛날에 한때 긍정의 힘, 조엘 오스틴, 사실 별로 안 좋은 책입니다. 이 정도는 거의 꽂혀져 있는데 이 게리 채프만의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여기에는 사랑의 표현 방법이 다섯 가지가 있다는 거죠. 이 사랑의 언어로 표현을 해줘야만이 상대편이 사랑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 첫 번째는 인정하는 말입니다. 인정하는 말. 뭐 다른 말로 말하면 칭찬이죠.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하기도 하고 칭찬의 말 한마디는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도 남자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인정받기 원합니다. 칭찬받기 원합니다. 어, 여성 여러분들, 남편 다루기 쉽습니다. 인정 한번 해주십시오. 시원하게.
좀 부족해도 칭찬 한번 해주십시오. 시원하게 바로 풀립니다. 근데 이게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의 첫 번째입니다. 인정하는 말. 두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아, 이 사람이 나와 함께할 때 아, 나를 사랑하구나 느낀다는 거죠. 돈 많이 갖다 주면 나 사랑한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돈 안 줘도 나와 함께하고 내 얘기 들어주고 오늘 예수님 같이 이러한 모습을 가질 때, 받을 때 사랑을 느낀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선물입니다. 내가 무엇을 받았을 때, 조그마한 거라도 챙겨줬을 때, 여행 갔는데 어디 마트 갔는데 한 개라도 챙겨주고 싶을 때, 이 작은 것 한 개라도 줄 때, 그때 사랑을 느낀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봉사입니다. 날 위해서 헌신해 줄 때, 집안이 엉망진창인데 아내 대신에 이렇게 청소 한번 싹 해줄 때, 저희 집 얘기는 맞습니다. <laughs> 이럴 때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스킨십. 네. 스킨십. 이렇게 한번 만져주고 부딪혀주고. 사실 우리 교회는 스킨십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보기 좋아요. 이렇게 서로 왔을 때 웰컴 해주고 안아주고 이렇게 말해줄 때 진짜 사랑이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특별히 스킨십이 많은 교회, 어, 이러한 사랑의 언어가 많은 교회라는 것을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느껴봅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이 사랑을 느끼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사실 저는 칭찬을 좋아합니다. 칭찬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어, 스킨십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 아내나 저희 딸들에게 붙어 있고 싶어요. 근데 이제 좀 저리 가라고 할 때 나한테 문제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게 됩니다. 이런데 저한테 막 봉사해 주는 거예요. 저는 봉사 별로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칭찬해주고 한번 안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처럼 다양하게 사랑을 느낀다는 거죠. 원하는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사랑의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맛있는 거 해주고 잘 대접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냥 함께하고 싶어요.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네 아픔이 뭔지, 너에게 좋은 일이 무엇이었는지 듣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우리 서로를 한번 둘러봅시다. 오늘 어땠는지. 사실 저는 광진교회에 와서 많이 놀랬습니다. 왜 놀랬을까요? 너무 열심히 봉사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이 찬양팀에도 있고 저 찬양팀에도 있고 품앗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이 리더니까 네가 한번 섬겨주고, 네가 리더니까 내가 한번 섬겨주고. 그래서 저분들 혹시 품앗이 하나? <laughs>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래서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은 무엇이냐면 혹시 번아웃 되지 않을까. 이번 봉사는 이천이십이 년도까지야. 나의 품앗이의 기한은 끝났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자유야. 그게 좀 걱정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봉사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에 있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지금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겁니다. 누군가가 식당에서 봉사해야 되고요, 누군가가 밥을 하고 설거지를 해야 우리가 먹고, 또 찬양팀이 찬양을 하고 교사들이 헌신을 하고 교역자들이 말씀을 전하고 성도를 돌아보는 겁니다. 누군가가 조용히 쓰레기를 줍고 화장실을 청소하고 구석구석에서 자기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단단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이러한 봉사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과 함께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주보에 있었던 이 교회론과 관계되어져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의 교회론, 예. 교회론이 회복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모여야 교회입니다. 모이면 뭐합니까? 교회에서 모이면 놉니까? 교회에서 모이면 본질적인 것은 예배입니다. 결국 교회론의 회복은 예배의 회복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예배에서 누구 만나세요? 예수님 만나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바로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코로나 이후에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와 만나고 싶어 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것저것 원하지 않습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만나길 원하십니다. 누구를요? 나를 만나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먼치가 아니라 예수님 발치에 나와야 됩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마르다보다 마리아를 기뻐하셨고 오늘 우리도 마리아처럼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쁜 교회 생활 가운데, 바쁜 학교 생활 가운데, 바쁜 직장 생활 속에서도 주님은 만나길 원하십니다. 누가 유혹하고 뭐라 해도 예수님 발치에서 떠나지 맙시다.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과 연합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예수님의 발치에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사실 다 아는 겁니다. 한 주간 함께 실천해 봅시다. 첫 번째, 하루 삼십 분 이상 기도하기. 여러분들 삼십 분 이상 기도하는 거 쉽습니다. 어, 교회를 위해서 또 내 자신을 위해서 우리 처가 본가 한번 훑고 담임 목사님부터 <laughs> 부교육자, 당회원들, 안수집사, 권사, 집사님 다 훑으면은 금방 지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나는 아픈 분들 있죠? 그 아픈 분들 그 어디 아픈지 조목조목 기도하고 보면 삼십 분 그냥 갑니다. 이번 한 주만이라도 하루에 삼십 분 이상씩 기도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봅시다. 두 번째, 하루 세 장 이상씩 말씀 보기. 우리가 성경 읽기표를 통해서 말씀을 읽는데 이번 주만이라도 말씀과 가까이 합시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기대하면서 말씀을 보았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큐티하기. 큐티하고 그 큐티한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 이겁니다. 삼삼삼삼 운동하자. 삼십 분 이상 기도하고 세 장 이상 말씀 보고 세 번 이상 큐티하자. 마지막에 삼은 이겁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자리에 세 번 이상 나오기. 혹시 오늘 일 부 예배 드리고 이 부 예배 드리고 오 예배 드리신 분들 숙제하셨습니다. 나머지는 <laughs> 알아서 하십시오. 만약에 일 부 예배 드리고 집에 가신 분들 새벽이나 수요일이나 한 번씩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 예배 드리고 오 예배 드리신 분들 새벽이나 수요일이나 한번 나와야 됩니다. 제가 지금 스캔을 다 해놨습니다. 숙제를 하는지 안 하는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삼삼삼 운동으로 우리 주님과 교제하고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광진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